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요, 바로 어몽어스 공포의 후레쉬 모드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던 그런 어몽어스랑 굉장히 다르죠, 그쵸? 지금 캐릭터들이 각자 후레쉬를 들고 자기들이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빛이 비춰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조금 약간 공포스러운 분위기. 지금 보시면은 왜 캐릭터가 3개밖에 없을까요? 그것은 바로 까꿍! <laughs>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후레쉬를 껐다가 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impostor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후레쉬를 끈 상태에서 후 가가지고 바로 킬을 훅! 오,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 약간 조금 더 어려워질 것 같거든요, 이거. 왜냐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한번 이런 후레쉬 모드를 해봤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뭐야? 야, 대기실부터 본대. <laughs> 여러분들 얼굴 보다가 깜짝 놀라겠어요. <laughs>
오, 들어오자마자 민트님 얼굴에 혹했네요.
예? 거울 본 거 아니세요? <laughs> 아, 뭐야? 나 왜 혼자 인포야? 잠깐만요. 아니, <laughs> 잠깐만. 왜 혼자 인포가 됐어? 잠시만. 일단 와가지고 보라연두 보현흰검 지금 카드에다 외워야 돼. 이거 보현흰검 나중에 알리바이 해야 되거든요. 이거 꺼볼까? 오! <laughs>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까꿍. <laughs> 나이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주황 너의 미래예요. <laughs> 이거 와가지고 여기서 나 요거 하는 척. 자, 기름을 쓱 채운다. 나이스. 시체 발견 너무 좋았고.
식당 쓰레기 내리는 곳에 시체요.
식당이면 민트님 아닌 것 같아요. 창고 기름 하시는 거 봤어요.
<laughs> 핑크님 지금 호감작 오지게 하시네요. <laughs> 근데 이거 핑크님도 아닌 게 제가 이거 핑크님 얼굴 보고 화들짝 놀라서 기름을 엎었습니다. <laughs>
크크크, 아니 진짜 봤는데.
전 안 그래도 검정색인데 불 끄니까 더 안 보이네요.
검정님, 그건 검정님의 미래예요. <laughs> 일단 1kill이라 스킵. 아, 없네. 잠깐만. 나 찍은 사람 있을까봐 조금 살짝 살짝 두근두근 새근새근 두근두근 했는데, impo 한 명 떴으면서 왜 이거 impo 한 명이지? 아마 이럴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내가 와가지고 나 아까 기름 했으니까 기름 마저 해주는 척 센스 있게 기름 채운 다음에 다시 불 끄고 갑니다. 불 끄고 가서 여기에 아마 있을까요? 하나, 둘, 셋. 끄! 아, 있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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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잠시만. 아, 움직여가지고. 아, 잠깐만. 핑크가 저 지금 따라오고 있고요. 자, 연두 지금 저기에 있고, 요거 하는 척 하다가 불 살짝 끄고 딱 와가지고 여기서 하나, 둘, 셋. 까꿍. 아, 다 <laughs> 없네. 야, 이거 나도 찾기가 너무 힘든데 이거? 자, 다시 내려와가지고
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까꾸. 아, 야, 이거 그냥 키고 다녀야겠다. 안 보인다. <laughs> 죽인 다음에 꺼야 될 것 같아. 여기 와가지고 까꾸. <laughs> 나 여기 그냥 숨어있을게. 이거 이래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쵸? <laughs> 오케이, 2kill.
시체는 관리실이요. 인포는 왜 안 하죠?
어, 맞아. 이거 왜 인포 하나예요? 이거 지금 여러분들 모드가 인포가 한 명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거 아까 첫 킬에 민핑은 아니고요. 민핑 흰 연 아니고, 그치? <laughs>
그럼 인정합니다.
혹시 무서우신 분들 제 뒤에 숨으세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너무 좋았고, 키고 다녀야 약간 시민 같은 느낌 나거든? 혹시 여기에 누구 없나? 의무실에? <laughs>
안녕하세요.
야, 노랑 여기 숨어 있었어. <laughs> 다시 올 수도 있고. 온다.
안녕하세요.
<laughs> 갈색. 아까 피카츄. <laughs> 너무 좋았고. 자, 빨강이랑 호감작. 자, 여기서 뭔가 시민인 척, 그치? 아니, 여기 무슨 클럽이냐고. 어? 아, 요즘 유행하는 거 있더만. 그거 똥 밟았다. <laughs> 살짝 나간 다음에, 아이고, 이거 울리면 되네. 그치? 오오오오오오 까꾸! <laughs> 나가서 검정이랑 호감작, 검정이랑 호감작. 이거 그치, 좋지. 아, 나이스. 자, 검정이랑 무조건 같이 있으면 돼. 여기 지금 관리실 가가지고 스무스하게
자, 똥 밟았다. 똥 밟았다.
핑크 시체 밟았다. <laughs> 나이스. 좋았고, 관리실 시체요. 연검 밍이 같이 발견.
제가 아까 관리실에서 5명 뭉쳐있는 걸 봤는데?
아, 그거 아까 제가 클럽 만들었어요. <laughs> 사람들이 자꾸 저한테서 빛이 난다고 가까이 와서 춤추더라고요. <laughs>
하플이더라고요, 민트님.
아니, 근데 그거 이후에 산소가 울렸잖아요. 근데 이거 그 말은 산소 킬 때까지 킬이 아니란 건데, 관리실 산소 킨 사람 누구예요?
관리실 산소는 핑크님이 켰어요.
어? 검정님은 핑크님이 킨 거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니, 이거 관리실 쪽 킨 사람이 범인일 수 있는데, 근데 핑크가 키는 걸 검정이 봤다? <laughs> 혹시 누가 검정 찍지 않을까? 혹시? <laughs> 에이 넘었고요. 아무것도 안 보였죠? 여기서 원자로 한번 올려주고요. 오케이, 원자로 한번 가자. 이거 가지 말고, 가지 말고. 연두 뒤에 있거든. 연두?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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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 <laughs> 빨강! <laughs> 딱 걸렸죠? <laughs>
저 아닌데요. 저 위에 켜고 내려온 건데.
아니 빨강님, 방금 이거 대놓고 연두 죽인 거 아니에요?
저 위에 거 켰는데요.
시체 위치 원자로 아래고요. 제가 이거 불 끄고 가다가 원자로 아래에서 불 켜니까 빨강이랑 연두 시체 있었는데? <laughs> 그러면 이거 원자로실에 누구누구 있었어요?
민빨 노연이요.
그럼 노랑이네. <laughs> 아까부터 노랑이, 그치? 후레쉬 얼굴에 비칠 때 가장 무섭게 생겼거든요? <laughs> 빨강님은 진짜 억울해 보이고 노랑이네.
민트님도 만만치 않은데.
나이스! <laughs> 노랑해요, 노랑해요. 근데 뭐라고 보라님? 민트님 얼굴도 만만치 않은데? 어이 어이. 자, 여기서 원자로 <laughs> 가볍게 올려주고요.
머리카락 보인다.
벤트죠? 벤트죠? <laughs> 어디 가세요? 지금 도망가는 것 같은데? 여기 있나? 까꿍. 뭐야? 여기다. <laughs> 까꿍. 아, 다 도망간다. 이거 안 키고. 뭐야? 아, 승리 나이스. <laughs> 여러분들 놀래켜주다가 여러분들 얼굴 보고 제 심장이 멈췄어요. <laughs> 책임지세요. <laughs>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